팔십만 원짜리 차인데 다른 데서 이 아저씨가 다리가 안 좋은 사람이 이 차를 산 거야.
예. 예.
샀는데 자기한테 안 맞는 거야. 다 하체를 못 쓰는데 이 차, 이 차하고 똑같은데.
그렇지.
그래갖고 두 번 타고 있잖아.
예.
반품 들어왔어.
아.
그래 우리 그러니까 다른 회사 샀는데 우리가 우리 차하고 바꾸면서 이거 내가 아는 거야 이게.
예. 와, 이거, 이것도 라보나 또 뭐 현대차 같이 비스무리하게 생겼네.
이거 전기차야 전기차.
전기차고, 짐차도 되고, 이거 희한하네.
아니 좋아요. 삼백팔십만 원짜리야.
아, 그래요. 어,
근데 지금 이백만 원에 주려고.
지금 이, 일제잖아, 이거.
예?
일제.
아니 중국산이에요.
중국산이에요?
다 중국산이야. 저런 것도 괜찮고 또 안에도 있잖아요.
배터리.
대장이 안에도. 아, 이런 차도 있고 이런 차도 있고 뭐.
아, 차들이.
중고차도 있고 그래요. 굳이 뭐 새 차 아니어도 또 이런 차도 있고.
아, 옛날에 <laughs> 우리 어릴 때 많이 보던 거네, 이거 삼륜차.
아이고 이 차, 이런 차 잘 나와요.
<laughs>
다 전기야 전기.
옛날 비포장이 오르막길 내리막길 가면 막 처박히고 그랬어. 그래서 옆에 가다가 저 쉬어주고 그랬는데.
예, 예. 아마 우리 우리 대한민국에서 이래 큰 매장은 없을 거야.
아, 그래요.
차 보통 한 네다섯 대 세워놨지.
아이고, 좋은 구경이었습니다.
어디 가는 차예요?
합천. 아니, 지난번 만난 이거 있을 줄 생각도 못했네. 바깥에 있었어.
어,
전시효과가 있네, 바깥에 있으니까.
이거 지금 한 일 년 넘었는데. 이거 노인네들 이거 이런 차도 있고, 이거 네발 하는 차도 있고.
예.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다 있으니까.
예.
아이고, 지나가다가 운행 중에 잠시 들러서, 예, 잠시 들러서 생활에 필요한 나이 드신 분들, 그런 오토바이 등 차량을 영상에 담아봅니다.
저, 저는 중고고. 저 선전 잘 있어.
아, 여기는요, 의령 신반, 부리면 신반의 이지모터스 경남 총판입니다. 총판. 자, 전화번호는 저게 벽에 있습니다. 유리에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 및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 차종이 너무 귀엽습니다. 앙증맞습니다. 지나가다가요, 차를 세워놔놓고 보고 있습니다. 짐벌로 안 찍고 지금, 어, 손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
차하고 똑같아.
자, 아, 차 안에는 아, 브레이크하고 악셀레다, 그죠?
네, 다 있을 거 다 있어요. 예.
클러치는 없는 거죠?
그렇지는 없어요.
어.
오토예요.
아, 차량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이 드신 분들 뭐 짐 옮기고 할 때 참 편리하게 그런
예. 요, 요것도 이거 들려요. 이거. 이거.
아, 이게 탑이 또 들린답니다.
요, 예. 요 들을.
아, 이렇게 끝에 드는 거예요?
예. 요, 요거, 요거, 요거에 드는 거예요.
아, 드렁크, 드렁크.
이거를.
아, 비 안 맞게끔.
예. 요 짐 실을 때, 요거 이렇게 차처럼.
아, 진짜 멋집니다. 간단한 촌에서 다니기는 편리성이 참 뛰어난 것 같습니다.
예. 할배, 할매들.
가격이 이백만 원에 지금
아, 요거는 삼백팔십만 원짜리인데, 저 중고라서 이백만.
삼백팔십만 원짜리인데요.
음, 이거.
중고라서 어, 이백만 원에 판답니다. 다리가 불편한 분이 사가지고 자기한테 안 맞아서 내놨다 합니다.
반품.
자, 필요하신 분 이곳에 연락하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의령 신반, 부리면 신반, 이지모터스 경남 총판입니다.
주소는 이집, 신번호 백오십구.
각종 차량도 있고요. 주소가 있네요. 신번로
백오십구.
백오십구, 신번로, 이게 신반입니다. 의령 신반 부리면.